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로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성경 칠십삼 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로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지난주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영국의 극작가 오스카 와일드, 이분이 쓴 글이라 전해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스카 와일드가 써면 쓴 거지 또 썼다고 전해지는 이야기는 또 뭔가 하실 텐데요. 이 이야기가 여러 책에 인용이 되고 소개가 됩니다만 정작 오스카 와일드의 작품을 찾아보면 이 이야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찾고 있는데 혹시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다음에 여러분이 아, 이 이야기는 어느 책에 있다 확실하게 아시는 분이 계시면 저한테 연락을 좀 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아무튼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가 참 큽니다. 그 내용은 어, 이러합니다. 어, 어느 날 예수님께서 길을 걸어가고 계시는데 저 앞에 어떤 술 주정뱅이가 술에 잔뜩 취해가지고 앉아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셨습니다. 완전히 술에 취해가지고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그야말로 중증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얼굴을 가만히 보시니까 어째 그 얼굴이 좀 낯이 좀 익숙합니다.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예전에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적이 있는 앉은뱅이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네는 어찌하다가 이 꼴이 되었는가? 내가 전에 자네를 고쳐주지 못했던가, 고쳐주지 않았던가? 걷지 못하는 자네를 내가 고쳐준 적이 있지 않은가? 이렇게 물으시니까 그 술 주정뱅이 하는 말이 자기는 예수님 때문에 인생을 망쳤다 합니다. 예전에 앉은뱅이였을 때는 그래도 사람들한테 구걸이라도 해서 나름대로 좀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내 몸이 성하게 되어서 걷게 된 다음부터는 아무도 자기를 도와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게 낙심되어서 매일같이 술만 퍼마시다가 내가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런 다음에 또 예수님께서 길을 또 걸어가고 계시는데 저 멀리서 아주 큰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아주 어떤 사나운 사람이 아주 사람들한테 폭력을 막 휘두르면서 큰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가, 그 싸움이 벌어진 곳에 가까이 가보니까 이 사람도 낯이 익은 사람입니다. 예전에 예수님께서 그 눈을 고쳐주신 적이 있는 맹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불량배를 붙잡고는 자네는 왜 이렇게 되었는가? 내가 자네의 눈을 고쳐주지 않았던가 하시니까 그 불량배 하는 말이 맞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앞을 보지 못하는 내 눈을 고쳐주신 건 맞는데 그렇게 해서 눈을 고침받고 세상을 보니까 예전에는 몰랐는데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입니다. 세상에서 참 꼴보기 싫은 것들, 더럽고 안 입고 온 것들, 이런 것들이 자꾸 보이니까 화가 나서 내 성격이 점점 점점 난폭해지고 그래서 이렇게 결국에는 불량배가 되었노라 하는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자, 여러분, 무엇이 은혜입니까? 이 술 주정뱅이와 불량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자기의 병을 고침받은 큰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결과론적으로 보면 과연 이게 은혜였습니까? 아니면 차라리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 병을 고침받지 않았더라면 그것이 오히려 더 나을 뻔하였습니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요즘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구하고 계십니까? 재물을 구하십니까? 건강을 구하십니까? 아니면 어떤 준비하고 있는 일에 성공을 구하고 계십니까? 한 번 더 묻겠습니다. 하나님께 재물을 달라 하여서 그 재물을 받는다면 그 재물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겁니까? 건강을 달라 하는데 그 좋은 건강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사시려고 하는 겁니까? 또 성공을 달라고 하는데 그렇게 성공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죄송합니다만 세상을 보면 세상의 많은 사람들 중에는 재물이 너무 많아서 그 재물 때문에 향락에 빠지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은 건강이 너무 좋아서 그 건강으로 방종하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은 지나치게 성공하였기 때문에 그 성공 때문에 교만한 삶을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차라리 재물을 갖지 못했더라면, 또 건강이 조금 부족했더라면, 그리고 차라리 성공하지 못했더라면 오히려 더 잘 살고 더 행복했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간혹 신문이나 뉴스를 보게 되면요, 비운의 천재들, 우리가 비운의 천재들이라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남들이 갖지 못한 재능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아주 귀한 축복이죠. 그런데 그 좋은 재능이 오히려 그 사람을 망칩니다. 그 사람을 교만하게 합니다. 그래서 아나무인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대하기도 하고 때로는 잘못된 행동을 저지르고, 저지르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라, 사람들한테 지탄을 받게 되고요. 또 사람들한테 잊혀진 존재가 되고 마는 그런 사람들도 보게 됩니다. 또 그 좋은 재능 때문에 게으르게 됩니다. 남들처럼 수고하지도 않고요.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좋은 재능 가지고 조금만 하면 남들만큼 할 수 있으니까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태한 사람이 되어서 결국 그 좋은 재능을 사용해 보지도 못하고 다 사장시키는 불행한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반면에 타고난 재능이 좀 부족합니다만 자기의 그 부족함을 알기에 늘 겸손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부족한 점을 메우고자 더욱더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렇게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은혜입니까? 많은 것을 받아야 은혜입니까? 아니면 반대로 무엇이 좀 부족해야 그것이 오히려 은혜입니까? 답은 둘 다죠. 둘 다 은혜입니다. 많이 받으면 많이 받은 대로 그게 은혜고요. 또 부족한 대로, 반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많이 받았느냐, 무엇을 좀 적게 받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둘 다 그 나름대로 그 안에 은혜가 있는 것이고요. 다만 우리가 그 은혜를 어떻게 여기느냐? 많이 받았으면 많이 받은 대로, 또 조금 부족하면 조금 부족한 대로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우리는 정말로 은혜로 여기고 있느냐? 그래서 그 받은 은혜를 정말로 우리가 은혜되게 하느냐? 은혜를 정말로 은혜되게 하고 있느냐? 아니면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여서 그 받은 은혜를 헛되게 사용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많이 받았느냐 적게 받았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받은 은혜를 은혜로 여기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말씀에 예수님께서 맹인 바디매오를 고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디매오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생을 길가에 앉아서 사람들한테 구걸하면서 먹고 사는 그런 거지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던 중에 사람들이 웅성거리면서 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나사렛 예수가 오셨다 합니다. 그러자 이 바디매오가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바디매오도 분명 진작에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을 겁니다. 예수님께 가면 그 어떠한 병을 가진 사람이라도 다 고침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소식을 바디매오도 진작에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처럼 눈먼 사람들도 여러 사람이 고침받았다 하는 그 소식을 이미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조용히 하라고 바디매오를 꾸짖습니다. 그러나 그러면 그럴수록 예수님에 대한 간절함은 더욱더 커지는 법입니다. 그래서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가시던 길을 멈추시고는 바디매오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바디매오가 드디어 그렇게 바라던, 바라던 예수님의 앞에 섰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당연하죠. 지금 이 순간에 뭘 더 바라겠습니까? 예수님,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눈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는, 바, 그리고는 바디매오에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제는 돌아가라는 겁니다. 더 이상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지 말고 너의 집으로 돌아가라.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너의 삶을 살아라. 이제 그 건강한 두 눈을 가지고 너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너의 삶을 살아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바디오에게, 바디매오에게 말씀하시면서 가라, 돌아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바디매오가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예수님을 따랐다 합니다. 자기를 위한 삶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제자의 삶을 선택하였다는 겁니다. 오십이 절 마지막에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이제 건강한 두 눈을 가졌습니다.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 보고 싶었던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보지 못했던 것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동안 자기가 누리지 못했던 것을 누리기 위해서 자기의 집으로 돌아간 게 아니었습니다. 바디매오는 거기에 은혜가 있지 않다 생각했습니다. 바디매오에게 눈 뜨게 된 것, 그 은혜를 가지고 그것으로 자기의 삶을 살면서 만족하며 사는 것, 거기에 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건강한 두 눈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 참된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받은 은혜를 가지고 오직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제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바디매오라고 하는 인물을 초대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중요했던, 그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교회의 지도자였을 것이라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병고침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 병고침 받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 무명입니다. 다 예수님을 만났다 스쳐 지나간 사람들이 거의 태반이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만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 그 이름이 성경에 적혀서 전해져 내려오는데 그 중 하나가 바로 이 바디매오라고 하는 분입니다. 왜 다른 사람들의 이름은 기록되지 않고 왜 이 사람만 기록되었느냐? 그 이유는 이분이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 초대교회 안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였던 훌륭한 성도들이었기 때문이라 학자들은 추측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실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져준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별거 아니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잠깐 져준 겁니다. 그런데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적힌 이유는 이 사람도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초대교회에서 아주 훌륭한 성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이 바로 다음 이야기가 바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장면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사건 바로 다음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때 이 바디매오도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모습과 부활하신 모습을 목격하였을 것이라 추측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가복음 십 장 말씀을 우리가 헬라어 원어로 읽으면요, 참 재미있는 부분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바디매오가 처음 구걸하던 곳은 길가입니다. 길가, 길 옆에. 마가복음에 있어서 이 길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 마가복음 전체가 길이라고 하는 주제로 쓰여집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출발하셔서 예루살렘으로 향해 나아가는 그 길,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 마가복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주제인데, 오늘 본문을 원어로 보면 바디매오는 처음에는 παρὰ τὴν ὁδόν, 그러니까 길 옆에서, 길 주변에서, 길에 들어오지 못하고 길 주변으로 밀려나가서 거기서 구걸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고침을 받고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데, 이게 우리말로 번역될 때 잘 정확하게 이게 그 느낌이 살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이 길에서는 헬라어 원어의 ἐν τῇ ὁδῷ, 그러니까 길 안에서, 길 중심에서 예수님을 따랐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마가복음이 굉장히 강조해서 적습니다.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보았을 때 다들 불쌍한 인생이라, 그리고 망가진 인생이라 말하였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내 인생은 망가진 인생이었을 것이다, 망가진 인생이라 이렇게 생각하며 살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 길의 중심부에 한 번도 들어와 보지 못하고, 한 번도 당당하게 자기의 인생을 살아보지 못하고 그저 옆으로 밀려나서 길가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서 그 삶이 회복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길가의 옆에서 비켜서서 주변부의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당당하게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 그 중심부에 당당하게 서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제자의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젠 더 이상 남들에게 구걸하는 거지가 아닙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그리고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위대한 인물로 그 삶이 승격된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여러분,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물론 가상의 소설입니다만 똑같이 예수님의 치유라고 하는 은혜를 받고도 오히려 그 삶이 망가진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똑같은 치유를 받고 그 삶이 회복되어져서 예수님의 제자로 삶을 살아간 바디매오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왜 똑같은 은혜를 받고서도 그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까?
여기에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는데 그건 바로 무엇이 참된 은혜인지를 깨닫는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서 그 삶이 갈라지는 것입니다. 걷지 못하던 다리가 걷게 되고 보이지 않던 눈이 보게 되고, 물론 그 사실도 중요합니다만, 그러나 바디매오는 내 눈이 보인다라고 하는 이 치유 그 자체에 감격했다기보다는 나를 치유해 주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데에 더 감격하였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선물을 받아본 경험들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그 선물을 우리가 받을 때 참 기쁩니다. 기쁜데, 근데 그 선물을 받을 때 기쁜 이유가 내가 바라던 물건을 받아서 기쁘십니까? 아니면 나에게 선물을 준 그 사람, 그 사람의 마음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더 기쁘십니까? 물건 때문에 기쁩니까? 사람 때문에 더 기쁩니까? 물건 때문에 기쁘다 하는 분들은 죄송합니다만 조금 미성숙한 분들이고요. 성숙한 사람이라면 나에게 선물을 준 그 사람의 마음 때문에 기뻐하는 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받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은혜, 눈에 보이는 그 은혜 그 자체보다 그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뻐할 때 우리가 받은 그 은혜는 더 크게 빛나는 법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헛되이 되지 아니하고 더욱더 멋진 은혜, 더욱더 고귀한 은혜, 더욱더 참된 은혜로 더욱더 크게 성장할 수 있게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또 어떤, 어떤 은혜를 받아 기뻐하십니까? 우리가 정말로 기뻐해야 되는 참된 은혜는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아버지 되시는 은혜라 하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의 자리를 주님께서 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여기까지 나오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구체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심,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뻐 찬양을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여, 우리에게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바라보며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발견하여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헛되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더 크고 더 놀라운 참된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